저 여기는 홍제천에 왔는데요. 저 홍제천에서 한강까지 두발 자전거를 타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와, 내가 쓰러졌어. 진짜. 멈췄어. 아파, 아파. 우와, 우와. 홀리하면 안 돼. 우와. 엄마 도와줘!
자전거 얼만큼 탈 줄 아나요? 그래?
오늘 처음 탄 거.
자, 그러면 출발.
와와와, 잠시만요. 매우 만족합니다. <laughs>
아우, 힘들어.
도착!
잘 오고 있어?
응.
어디까지 가나요?
우리 한강까지 간다고. 고고! 예! 룽룽! 엄마야! 나르릉 나르릉 비켜가세요. 자전거가 나갑니다.
달려!
그냥 앞으로 쭉 가면 돼? 우와, 지름길이야, 지름길.
진흙길.
보조바퀴가 없어서 그나마 괜찮은 것 같아, 얘는. 아빠 뒤에 조심해, 물. 도착! 진흙탕을 나왔어요, 드디어.
여기 왜 멈췄나요?
여기 너무 울퉁불퉁한 길이 있어서요.
천천히 가면 돼.
오르막길은 밟아야 돼. 밟아, 밟아, 계속 밟아. 밟아, 밟아, 힘차게, 힘차게.
잘했어.
잘했어. 이제 쭉 달리면 돼.
아빠 스톱 스톱 스톱.
왜?
이거 헬멧이 좀 너무 큰가? 괜찮아.
오른쪽 길로.
여기로 떨어질 뻔했다고. 야.
<laughs> 다시. 그렇지. 할 수 있어.
나 할 수 있지? 나 할 수 있어.
할 수 있어. 천천히. 밟아, 밟아. 어떠셨나요?
재밌었어요.
잘 타네.
우리 어디로 가면 되나요?
쭉 계속. 한강까지.
그냥 쭉 가는데? 월드컵 경기장이다. 헬멧이 덜 꺼질 것 같아.
일단 여기서 좀 쉬었다 갈까?
그래, 월드컵 공원이라고 쓰여져 있는 간판을 봤어. 여기 잠깐 쉬었다 가려고 섰어요. 쉬면서 간식도 먹고 뭐 놀아야죠. <laughs> 아, 헬멧 벗고 싶어. 손난로예요. 아, 맛있겠다. 제가 문제를 내볼 텐데요. 사장님이 지갑을 잃어버린 상황이에요. 그래서 직원들을 조사하기로 했어요. 직원 중에 몰롱이라는 사람은 <laughs>
몰롱이. 나 아무것도 몰롱.
화장실 청소를 하느라 아무것도 보지 못했대요. 그리고 헬렌이라는 여자 직원은 그 어떤 한 남자가 53만 원이 든 지갑을 들고 뛰어가는 걸 봤대요. 그리고 시몽이라는 직원은 사장님한테 월급을 받으려고 사장님 방에 들어갔다가 아무도 없길래 그냥 나왔대요.
시몽.
그럼 이 중에 범인은 누구이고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? 아빠가 맞춰보세요.
셋 중에 범인이 있나요?
네, 있어요.
몰롱이? 아무것도 몰롱.
아니에요.
세 번째, 사장님 방에 들어갔으니까 좀 의심해볼 만하네요. 두 번째는 이상해요.
왜요?
지갑을 들고 뛰는 사람 돈을 알고 있어요. 정답은 53만 원.
아니, 직원 이름을 말하라니까요.
정답은 53만 원.
제대로 하세요.
정답은 헬렌.
정답입니다.
왜요?
헬렌은 사장님의 지갑을 본 적도 없어요. 그런데 어떻게 53만 원이 든 줄 알아요? 그러니까 헬렌이 지갑을 훔치고 얼마가 들어있는지 세봤던 거죠.
그 범인이 뛰어가면서 53만 원이다! <laughs> 외쳤을 수도 있죠.
출발, 출발! 가자!
그렇지, 밟어, 밟어. 수아, 여기로 올라가 보자.
올라간다고.
어.
대박이다.
끌고 가면 돼. 수아, 여기서는 그냥 내려서 걸어가.
야, 여기는 걷는 게 낫겠다. 그냥 잘못 잡아서 잘못 들렸다가 뒤로 슉 내려가면 사고 크게 나겠다.
응.
살짝 힘들어요. 살살 벗겨질 것 같은데.
<laughs> 헬멧 완전히 벗겨지겠는데?
뒤로 넘어졌을 때 보호가 될 거야. <laughs> 자전거 타고 될 것 같아.
잘하고 있어.
옆에 보여지게.
<laughs> 옆으로 넘어져도 보호될 거야. <laughs> 베개인가? 여기 모험 놀이터가 나올 거야.
우리 지금 모험놀이터 가고 있는 거예요. 여기는 레드카페예요.
모험놀이터까지 왔어. 성공!
자, 집에서부터 모험놀이터까지 자전거를 타고 왔는데요. 힘들었긴 하지만 그래도 재미있었고 또 도착하니까 또 보람이 있어서 재미있었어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
잘하네, 잘하네.
잠깐 쉬면서 운동 중이에요.
쉬면서 자전거 탈 거면 그냥 자전거 타죠.
이건 앞으로 가지 않는 마법 자전거라고요.
이수아 선수 앞지릅니다. 왜 이렇게 빨라졌나요? 자, 부딪히기 일보 직전! 자, 뒤를 힐끔힐끔 바라보며 이수아 선수 질주합니다. 속도를 내고 있는 이수아 선수. 바짝 뒤쫓는 아빠 선수. 이수아 선수를 역전할 수 있을까요? 과연 누가 이길 것인지. 저 앞에 내리막길이 보입니다. 속도를 내는 이수아 선수. 옆에 지나가는 선수를 힐끔 바라보면서 아빠 선수가 터널을 통과하는 순간 속도를 냅니다. 역전을 해버리는 거죠. 아이고, 힘들어.